김종민과 사귄 김민아는 누구? 김민아에 대한 열 가지 놀라운 사실. 방송인 김민아가 열애설의 주인공 김종민과 면데이트에 나선다. 십이일 오후 다섯 시 유튜브 메리고라운드 채널을 통해 공개되는 김종민의 면데이트 대면대면, 연출 조송희, 강재은, 이하 대면대면, 에는 기상캐스터 출신 방송인 김민아가 출연한다. 김민아는 이날 처음 만났음에도 김종민에게 술을 좋아하냐? 고 물으며 본격 술방송을 예고한다. 김민아는 고등학교를 자퇴하고 일 년 일찍 대학에 진학한 것을 시작으로 승무원, 기상캐스터, 게임 아나운서 등 엄청난 이력을 자랑하는 프로 엔잡러로 활약하고 있다. 김민아의 다채로운 재능에 김종민은 칭찬을 아끼지 않았지만 이내 김민아가 출연하던 프로그램의 개편 소식을 알지 못하는 바람에 웃픈 상황을 만들어낸다. 두 사람은 함께 요리를 하며 연애와 결혼에 대한 솔직한 대화를 이어간다. 김민아는 최근 열애설에 휩싸인 김종민에게 밀착 토크를 진행, 김종민을 당황하게 하는 한편 연인의 나이 차이에 관한 각자의 의견과 최악의 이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눈다. 전통주 소믈리에 자격증이 있는 김민아의 주도로 진솔한 속 이야기들을 풀어가며 김종민과 김민아는 대면대면한 분위기를 풀고 또 다른 친구가 된다. 또한 김민아가 김종민식 대화법에 존경심을 내비치자 김종민은 현실적인 대화 비법을 공개하며 재미를 더한다. 김종민의 면데이트 대면대면은 씨제이 이엔엠 출신 김지옥, 이무식 피디가 이끄는 콘텐츠 기획사 메리고라운드 컴퍼니가 슈퍼마켓 소라위 흥행에 이어 선보이는 신규 웹 예능 콘텐츠로 데뷔. 이십오 년차 프로 방송인이지만 알고 보면 낯을 많이 가리는 김종민이 게스트들과 만나 면 데이트를 즐기는 모습을 담아낸다. 한편 김종민이 출연하는 김종민의 면데이트 대면대면은 매주 금요일 오후 다섯 시 유튜브 메리고라운드 채널을 통해 공개된다. 이. 공개연애 아내, 김종민, 하트 열한 살 연하 여친과 이 년째 열애 중, 날 애기 보듯 해, 결혼할까, 종합. 방송인 김종민, 사십오, 이 여자친구를 언급한 가운데 그가 결혼까지 이를 수 있을지 주목된다. 이십팔 일 유튜브 채널 찹찹에는 도둑놈 김종민의 여친썰 최초 공개. 근데 희철아 넌 결혼 못해라는 제목의 영상이 업로드됐다. 이날 게스트로는 김종민이 출연했다. 이날 김희철은 김종민에게 여자친구와 다툰 적은 없냐 고 물었다. 김종민은 나 많이 싸운다. 주로 삐친다. 화해할 때는 안아준다. 고 답하며 로맨틱한 면모를 뽐냈다. 김종민은 이제 이 년 됐다. 며 나를 귀여워해준다. 아기 보듯이 연하다. 열한 살 차이가 난다. 나이 차이는 한 번도 얘기 안 했다. 나를 너무 좋아해주니 고마운 거다. 며 애정을 드러냈다.
김희철은 형수님께서 엄청 지적인 느낌이다. 굉장히 기품이 있어서 형이 아기 같긴 했다. 고 설명했다. 김종민은 김희철이 형의 어떤 모습에 반했대? 라고 묻자 생각보다 실물이 괜찮았다고 하더라. 라고 답했다. 김희철은 이 형은 코요태 때 진짜 멋있었다. 고 했다. 결혼할 것이냐는 돌직구에 김종민은 날짜를 잡고 그런 건 아니다. 마음은 있다. 마음은 다 있는 것 아니냐. 도 말했다. 김종민은 결혼 후 돈 관리를 어떻게 하고 싶냐는 말에 같은 통장 하나로 같이 쓰고 싶다. 라고 밝혔다. 김희철은 결혼하면 게임기도 마음대로 못 산다고 하더라. 내 돈 주고 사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다. 고 말했다. 한편 김종민이 여친의 존재를 밝힌 가운데 공개연애에 대한 그의 과거 발언도 주목받고 있다. 지난해 칠월 이일 에스비에스 미우새에서 이상민은 김종민 내년에 결혼할 수도 있다. 고 말했다. 이에 김종민은 난 공개 연애는 안 한다. 며 철벽 방어했다. 이를 본 김희철은 그냥 없다고 하면 되지. 왜 넘어가냐. 고 말해 웃음을 자아낸 바 있다. 삼. 이혼, 서장훈, 열두 살 연하 개그우먼과 하트 핑크빛 터졌다. 마음만 열어준다면, 동상이몽. 에스비에스, 동상이몽 시즌투 너는 내 운명, 이하 동상이몽 이에서는 슬리피 부부의 절친 총동원 현장이 공개된다. 먼저 슬리피와 육 개월간 결혼 생활을 했던 이국주가 스페셜 엠씨로 등장하자 모두가 동상이몽 이에서 이투샷을 봐도 되는 거냐 며 놀라움을 표했고, 이국주는 슬리피를 위해 출연했다 며 굳건한 전 부부 케미를 보여 웃음을 자아냈다. 그러나 이국주는 내 이상형은 사실 서장훈 오빠 라며 급기야 오빠가 마음만 열어준다면 이라는 의미심장한 고백까지 해 이목을 집중시켰고, 서장훈 또한 이국주를 향한 숨겨둔 마음을 드러내 스튜디오를 후끈 달아오르게 만들었다. 모두를 술렁이게 한 서장훈, 이국주의 고백은 방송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 이어 이국주는 슬리피에게 동상이몽 이 오래 하려면 절친들이 짝을 찾아 다 같이 출연해야 한다 며 슬리피의 부부 동반 방송 욕심에 불을 지폈고, 슬리피는 딘딘에게 소개팅을 시켜줘야겠다 며 발벗고 나섰다는데 딘딘이 먹잇감을 물자 이국주까지 슬리피를 위해 나도 소개팅을 하겠다 고 합세하는 한편 오빠가 싫어하면 안 하겠다 고 서장훈의 눈치를 봐 또 한 번 묘한 기류를 형성했다. 과연 슬리피의 고정 출연을 위한 딘딘과 이국주의 소개팅은 성사될 수 있을지 주목된다. 한편 역대급 늦잠 남편 슬리피는 이날 새벽 두 시에 잠에서 깨 눈길을 끌었다. 슬리피는 세 시까지 가야 한다 며 중무장을 하고 집을 나서 모두가 이 정도면 배 타러 가는 거 아니냐 며 각종 의구심을 품었다.
이어 슬리피는 초면인 위문의 남성과 동행, 쓰러지듯 차에 타 기절의 엠씨들은 대체 어디 가는 거냐, 며 문제적 남편 슬리피의 일탈에 조마조마했다. 종잡을 수 없는 슬리피의 일탈은 시장에서도 계속됐다. 슬리피는 내가 시장계 차은우다 라고 자신감을 보이며 시장에 등판. 이전과는 다른 텐션과 너스레 만렙 면모를 선보여 감탄을 자아냈다. 급기야 슬리피는 시장 한복판 무반주 트로트 무대도 불사. 각종 인파가 모이자 시장 콘서트까지 열리며 통행 불가급으로 도로가 마비됐다는데 짠내의 아이콘 슬리피가 시장계 차은우가 될 수 있었던 사연은 방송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 이날 역대급 계획파 면모와 남편 돌봄 서비스로 화제를 모았던 슬리피 아내 김나연은 서울예대 경기과 출신, 배우가 꿈이었다 며 반전 이력을 공개. 서울예대 동기 배우 금새록과 만남을 가져 기대감을 더했다. 김나연은 새록이는 친구들 사이 금스타 라고 애정을 드러냈고, 금새록은 임산부인 김나연을 위해 딸 우아를 봐주며 절친 면모를 보였다. 예사롭지 않은 육아 스킬을 선보인 금새록은 동기들의 결혼, 임신 소식을 듣자 나도 친구들과 비슷한 시기에 하고 싶었다 고 고백하며 급기야 계획파 절친 김나연의 내 결혼도 계획해달라 고 결혼 욕심을 드러내 스튜디오가 발칵 뒤집혔다. 오늘 밤 열 시 십 분에 방송되는 동상이몽 이에서 확인할 수 있다. 사. 견뎠기에 강하고 멋있다. 유퀴즈, 고 오요안나. 불꽃처럼 뜨거웠던 청춘 재조명, 포커스. 티비엔, 유퀴즈 온 더 블럭, 이하, 유퀴즈, 출연으로 얼굴을 알린 엠비씨 기상캐스터 오요안나가 향년 이십팔 세 꽃다운 나이에 사망. 대중의 충격을 안겼다. 십 일 오후 엠비씨에 따르면 기상캐스터 오요안나는 지난 구월 세상을 떠났다. 향년 이십팔 세, 정확한 사망 원인은 알려지지 않았다. 오요안나는 생전 이천십칠 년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십삼 기 공채 오디션에서 에르모소뷰티상을 수상했던 아이돌 연습생 출신이다. 이후 이천십구 년엔 제팔십구 회 춘향선발대회에서 쑥으로 선정됐고, 같은 해 슈퍼모델 선발대회에선 본선에 진출하기도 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엠비씨 기상캐스터로 합격해 최근까지도 활약해왔다. 특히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유퀴즈에 출연해 화제를 모았었다. 당시 오요안나는 어릴 때부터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 였다 라며 화려한 이력의 소유자다운 매력을 엿보게 했다. 또 그는 아이돌 연습생이 너무 힘들어서 이렇게까지 해야 될까 하는 느낌이 들었다.
연습생 때 맨날 울었다. 일화를 하나 말하자면 갑자기 반찬통 하나를 주곤 여기에 삼시세끼 고구마, 닭가슴살, 감자를 넣어 먹으라 하셨다. 애들과 앉아 나눠 먹어야 했다. 너무 비참해서 저 안 하겠습니다 하고 바로 나왔다. 라고 아이돌 꿈을 접고 기상캐스터가 된 배경을 솔직하게 터놓았다. 화제의 방송 후 오요안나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최근 가장 많이 듣는 말는 유퀴즈 잘 봤다. 기상캐스터라는 직업을 소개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큰 영광이었던 순간 기록. 부족한 저이기에 더 소중한 추억이다. 제작진분들, 선배님들 정말 감사했다. 더 겸손하게 열심히 배우고 최선을 다해 임하겠다. 내년에도 잘 부탁드린다. 라는 진솔한 소감을 남겼었다.